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어, 미주 한인교회에 대해서 얘기를 하, 하는데 이 미주 한인교회는 정말 파도 파도 끝이 없는 양파 껍질 같다? 아니, 그 이상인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게 많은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재밌는 얘기를 하나 날, 어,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은 많은 분들이 미주 한인교회의 그 이 판이 돌아가는 이 구조와 도대체 뭐가 문제냐, 뭐 그런, 그러니까 미주 한인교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성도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미주 한인교회가 어떤 상황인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든 그 어떤 전체적인 것을 보려고 한다면은 우리가 샘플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예? 샘플을 보면서 아, 이게 이렇구나라는 걸 알듯이 미주 한인교회에 제가 지금 계속해서 올리는 이 모든 것들의 어떤 그 전체적인 그림을 이해하려고 그러면은 샘플을 봐야 돼요. 샘플 하나를 봐야 되는데 샘플 하나를 봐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미주 성산교회 사태입니다. 예. 이 미주 성산교회의 이 사건을 통해서 미주 한인교회에서 지난 이십 년간 거의 매일처럼, 뭐 매일 좀 너무 오버했나? 아무튼 그냥, 그냥 일상처럼 일어나던 일들이, 어, 일들에 대해서 한번 좀 이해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도대체, 어, 이 미주 한인교회가 이십 년 동안 어떻게 유지가 되었고 어떻게 이게 돌아갔는지를 여러분이 좀 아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실, 그러니까 제가 더 이상 여기서 미주 성산 그 이 사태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아직은 제가 용기가 안 납니다. 더 이상 말하기가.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에 이, 이게 있으신 분들이 지금 현직에 다 계시고 미주 한인교회에서 끝발을 날리고 계시기 때문에, 예, 더 이상은 제가 뭐 이거에 대해서 이, 이, 뭐 이, 이거는 어쩌고 저건 어쩌고 뭐 이렇게 얘기는 못합니다. 하지만은 미주 한인교회의 지난 이십 년간 매일 일상처럼 일어났던 그 우리 주변에 흔하게 일어났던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를 샘플처럼 보여주는 데가 미주 성산교회 사태, 어, 사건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이 사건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치시면은 수많은 기사들이 수, 심지어 법원 판결까지 한국말로 번역해서 다 올려놨어요. 얼마나 뭐 각자의 입장차가 있겠지만은, 예, 얼마나 이게 <laughs> 그러니까 한번 그냥 이렇게 한번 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그냥 이, 이거, 그러니까 이걸 한번 그냥 검색하셔서 그 쭉쭉쭉쭉 보시면은 너무 재밌어요. 무슨 어, 스펙타클한, 어, 어떤 그 뭐라고 그러지? 다큐멘터리 저리 가랍니다. 이거는. 예, 너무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미주 한인교회를 이렇게 좀 알고 싶으신 분들은 꼭 어, 미주 성산교회 검색어로 치시고 한번 꼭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걸 봐야 될 건 뭐냐면은, 미주 성산교회에서 어, 이게 이제 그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과 사이에 분쟁이 발생했어요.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미주 성산교회가 어, 그, 이 진짜 그 엘에이의 그 코리안타운, 그러니까 그 엘에이 전체를 이렇게 보는 진짜 그, 그 뭐라 그러지? 명당 중에 명당입니다. 거기다가 오, 어, 제가 알기로는 오 점 오 에이커로 알고 있는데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여러분. 오 점 오 에이커면 한국으로 하면은 어, 몇만 평이죠? 한, 한 육만 평 정도 되나? 아무튼 엄청 큽니다, 이게. 그러니까 명당 중에 명당이고, 이게 엄청난 이 사이즈와 이것들을 봤을 때에 이 건물이 만약에 계속 지금까지 남아 있었다 그러면은 아, 미주 한인교회의 어, 어떤 랜드마크 같은 교회? 정말, 아, 정말 이렇게 조, 너무 아까운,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봐도. 이제는 이런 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어디서 이런 거를 구합니까? 이런 땅도 없습니다. 이런 크기의 사이즈의 건물이 엘에이에 없습니다. 근데 어, <laughs> 참 이거를 그때 당시에 팔백만 불에 그 미주 성산교회가 제가 알기로는 구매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구십 몇 년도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러다가 이 담임 목사님하고 장로님들 사이에서 예, 분쟁이 발생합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예, 인터넷 치시면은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제가 더 이상 자세하게 말 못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 뭐냐면은 이제 이렇게 분쟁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쟁이 발생하면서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뭐 이렇게 뭐 그 건물 막고 뭐 소방관 오고 뭐 쓰러져서 이렇게 막 구급차도 오고 뭐 경찰도 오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막 하여튼 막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예. 어. <laughs> 뭐 하여튼 교단, 그러니까 이 전쟁에 교단도 참여하고 노회도 참여하고 뭐 하여튼 막 난리도 아니고 하여튼 되게 재밌습니다. <laughs> 하여간에 근데 이게 여러분 이 교회 하나만 이- 있었던 문제가 아니에요. 지난 이십 년간 미주 한인교회에서 everyday, 뭐 엘에이만 아닙니다. 전 미주에 있는 그 사천 얼마였어? 사천, 사천칠백 개? 뭐 오천 개 정도 되는 그 미주 한인교회에서 그냥 이렇게 일상적으로 이, 이게 엄청나게 있었어요.
뭐 고소 고발 경찰 부르고 뭐 드러눕고 뭐 이렇게 그리고 또 한국에서 이렇게 어, 이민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또 이렇게 한국 경찰 생각하시고 막 미국 경찰한테 삿대질하다가 막 수갑 채워서 막 경찰서 끌려가시고 뭐 그런 일도 있고 하여튼 이 이게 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미주 성산교회라고 제가 지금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여기서 나왔던 이런 어떤 이런 것들이 어 <laughs> 그냥 그냥 이렇게 지난 이십 년 동안 그냥 있었어요. 그냥 이렇게. 이거 별로 그렇게 어, 너무 이렇게 한 교회에 이렇게 포커스하지 마시고 이 이게 이제 샘플인 거죠. 이 샘플을 통해서 아, 이런 일들이 어, 미주 한인교회 이십 년 동안 전반적으로 어, 미주 오십 개 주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었구나. 예. 그런 걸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뭐 별일 다 있죠. 뭐 소송 걸고 뭐 경찰 부르고 소방차 부르고 뭐 나, 뭐 당회한다고 해가지고 뭐 그거 하고 뭐 원로 목사파 뭐 뭐 이렇게 새로 부임해온 그 목사님 파 뭐 해가지고 뭐 교회가 막 무슨 열두 지파 같이 어? 나눠지질 않나. 막 하여튼 그러니까 별 그러니까 이것보다 더 쇼킹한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뭐 교회 뺏기는 거는 말도 아니죠, 뭐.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 미주성산교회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에는 교회가 산산조각이 나면서 이제 그 이걸 한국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결국에는 그 세상 사람들이 다 먹어버리는 거죠. 이 건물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을. 왜냐면은 소송이 진행이 되면서 소송 비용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변호사 비용이라든가 이런 게. 근데 그거가 거기다가 또 이제 미국은 또 이제 그 이자가 붙거든요. 이자가. 그 이자가 붙으면서 이게 싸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어 그러니까 이게 재주는 곰이 부리고 뭐 떡고물은 이제 뒤에 있는 것들이 다 먹는 거죠. 근데 이 교회 사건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이제 중국 그 개발, 그 부동산 개발업체가 그 오 점 삼 에이커에 미주 한인교회 그 명당 중에 명당에 있던 교회를 다 먹어버린 거죠. 그리고서 이제 끝나버렸는데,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좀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장로님하고 담임 목사님하고 이제 싸움 어떤 그 이 각기 이제 교회를 어, 어떻게 하려고 한다. 그래서 이제 장로님 뭐 측하고 이제 그 지금 현직에 계시는, 지금 현직, 예, 그, 아니, 그러니까 검색하서 한번 그 목사님 보세요. 그 목사님 검색하시면은 아, 칼럼도 올리시고 아주 활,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목사님입니다. 근데 그 목사님하고 이제, 이제 싸움이 났는데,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 이게 <laughs> 이게 이제 이제 일 대일 싸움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교회는 하나고, 그리고 그 안에 뭐 담임 목사님, 보통 보면은 교회는 하나고 그 안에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 그룹이 있으니까 보통 싸움을 보면은 일 대일이거든요. 예. 이게 뭐 어떻게 다자간 싸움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 이, 이게, 이게 이제 미주 한인교회의 그 교회의 분쟁의 패턴이에요. 분명히, 어, 한 교회에서, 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와 장로 그룹이라던가 혹은 권사, 집사 뭐 이런 어떤 성도 그룹하고 이제 싸움이 나요. 싸움이 나는데 희한한 건 뭐냐면은 갑자기 이게 일 대 일 싸움이 아니라 일 대 오가 되고 갑자기 어느 순간 일 대 십이 혹은 뭐 이렇게 막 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텍사스에 있었던 모 교회 같은 경우에는 담임 목사님하고 성도들하고 이제 뭔가 분쟁이 발생했는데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끝나는갑다 했는데 갑자기 희한한 게 교회가 와해가 돼버렸어요. 교회가 그냥 박살이 나버린 거죠. 교회 박살이 나면서 갑자기 열두 개의 교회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 목사는 하나인데 교회가 어떻게 열두 개가 생기냐. 이게, 이게 신기한 거예요. 이게 미주 한인교회의 어떤 신비로운 부분이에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되게 신비로운 부분입니다. 분명히 교회는 하나고 목사랑 성도랑 싸웠는데 교회는 박살나면서 순식간에 열두 개의 교회가 생기는 거예요. 어, 신기하죠. 근데 여기 이, 이, 이 패턴이 여기서도 또 나와요. 제가 그래서 제목을 그 엘에이 판사의 명판, 명판결이라고 했던 이유가 뭐였냐면은 이 소송이 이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분명히 일 대일 싸우면 같이 해가지고 뭐 장로 측하고 뭐 목사님 측하고 뭐 변호사 고용해서 막 싸우, 싸우고 뭐 이게 이, 보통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이게 이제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시간이 길어지면서 아까 얘기했듯이 여-, 막 이렇게 세포 분열을 한다고요, 갑자기. 그러니까 여기서 <laughs> 이, 이 나중에 이제 이 수년간의 이 법정 싸움에서 이제 합의문을 작성을 하는데 판사가 네 개의 그룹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그, 그 이게 되게 복잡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그러냐? K, 케이에이피씨 서가주 노회 소속이었다가 더블유케이피씨로 교단이 바뀐 그 오영종 임시당회장 측 미주성산교회 일, 이, 씨에이 고등법원 재판에 승소했고 챕터 일레븐을 통해 교회 회생을 주도해온 서정천 목사 측 미주성산교회 이, 삼, 사랑의 교회와 합병을 반대하며 교회를 지켜오다 고등법원에 패소 후 독자 노선을 걷고 있는 그룹.
그리고 마지막 그룹이 케이에이피씨 서가주 노회를 자진 탈취하며 엘에이 사랑교회 합병을 성사시켰고 현재는 다시 케이에이피씨 소속임을 표방하고 있는 방도서 목사 측 미주성산교회. 이게 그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일일 서인실 기자가 크리스천투데이에서 미주성산교회 다자간 합의결 종결에 나오는 이 네 개의 그룹이에요. 그래서 그 그러니까 교회를 그러니까 판사가 너무 이게 복잡해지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 분쟁도 너무 길어졌고 아까도 제가 봤지만 막 세부 분열해서 계속 분열하고 있으니까 이게 더 이상 이게 안 되니까 이제 솔로몬의 판결을 내린 거죠. 솔로몬의 판결을 교회를 매각해라. 교회를 매각하고 거기서 나오는 그 금액을 일, 일, 일 전 일 센트까지도 정확하게 네 개로 잘라가지고 나눠 가져라. 그래서 끝내자. 그래서 끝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네, 그 중국인 그 부동산 디벨로퍼한테 넘어가면서 거기서 나오는 매각 대금으로 이제 뭐 빚이라든가 뭔가 부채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고 이제 또 그 남은 금액을 또 이제 분배를 잘 했겠죠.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솔로몬의 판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 솔로몬의 판결. 주일날에 어, 어린이 주일학교에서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솔로몬의 그 판결. 솔로몬의 판결에서 우리가 어린이 주일학교로 그거를 그냥 이렇게 듣고 자랐는데 우리의 현실 가운데에 이 솔로몬의 판결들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우리 사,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주변 환경 가운데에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미주 성상, 그러니까 교회를 지금 아까도 말했지만은 교회가 쪼개지잖아요. 교회가 분열되잖아요. 그게 교회가 분열되고 교회가 쪼개지는데 진짜 예수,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노회라든가 총회라든가 어? 교단에 있는 그런 어떤 큰 모임들, 그리고 교단을 넘어서 다른 교단에 있는 목사님들 이런 분들하고 제가 많은 교류를 할 때에 하, 모든 목사님들이 공통적인 하는 얘기가 있어요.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다. 우리의 총회장은 예수 그리스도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러면 이게 교회가 분쟁이 발생하고 교회가 쪼개지고 아까도 말했지만은 어 제가 지금 오늘 언급한 그 미주성산교회가 아니라 이 미주 한인교회에서 이렇게 흔하게 매일 일상 가운데 벌어졌던 그 수많은 분쟁과 그 고소와 고발과 그 아까 말했지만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 제가 직접 목격하는데 열두 개로 쪼개지지 않습니까? 교회가 열두 개로 이런 어떤 쪼개지는 이런 상황 가운데에 진짜로 진짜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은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겠냐는 겁니다. 제 말은.
원로 목사파와 지금 이제 교회에 새로운 그 목사파가 엄청 많이 싸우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근데 목, 왜 싸우냐? 교회 건물이랑 성도들 때문에 싸워요. 그러니까 그 엄밀히 따지면 교회 건물이죠. 그게 얼마짜리인데. 근데 진짜 그 솔로몬의 판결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다, 해본다고 한다면은 진짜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성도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백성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교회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에 고-, 사회 법정에 나가서, 예? 고소 고발하고, 예? 막 이래야 되냐 이거죠. 왜 쿨하게 손 털고 못 나오냐 이거죠. 진짜 엄마는 그랬잖아요. 예? 솔로몬의 판결에서 진짜 엄마는 그랬잖아요. 저 여자한테 주라고. 칼로 자르지 말라고. 근데 가짜 엄마는 뭐라고 그랬어요? 칼로 자르라고 그랬잖아요. 나눠 갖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 얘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에 귀에 못이 박혀 들었던 성경 얘기가 그냥 이렇게 과거 무슨 전래동화 듣듯이 이렇게 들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 삶 가운데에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 주변 환경 가운데도 이, 이런 게 있는 거죠. 근데 미주 한인교회 지난 이십 년간 제가 봤던 그 모습들은 뭐냐면은 자르라 이거예요. 나누라 이거예요. 내놓으라 이거예요. 쿨하게 손 털고 나온 목사를 내가 본 적이 없어. 쿨하게 이렇게 헤어지는 경우를 못 봤어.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도 가슴이 아픈 게 뭐였냐면은 그 황금기 시절에 그 황금기 시절에 팔십만 성도가, 네? 전미 한인 인구가 백만인데 그 중에 팔십만이 교회에 나가서 그 모든 그 자신들의 그 에너지와 그 열정과 물질과 막 누, 그 울면서 기도하면서 쌓아올렸던 그 모든 것들이, 예, 이런, 그러니까 이런 싸움하다가 다 날라먹은 거예요. 이런 싸움하다 날려먹은 거라니까요. 에너지를 다 이런 거에 소비해가지고 끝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주 한인교회가 성도들이 눈치를 깐 거죠. 눈치를 깔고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아니, 누가 이런 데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고 그러고, 누가 이런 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고, 누가 이런 데에, 예? 교회를 나가겠습니까? 아니, 북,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제가 지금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침묵과 우리의 외면이 지금 이 사태를 만들었구나. 예? 이게 뭐 저 어떤 무슨 그, 그 목사 그룹 뭐 어떤 저기 뭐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아니라 내 잘못이구나. 내가, 어, 힘이 없건 있건 간에 내가 침묵했었고, 내가 외면했었고, 내가 모른 척했었고, 내가 아, 그런갑다. 에휴, 뭐 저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뭐 그런갑다 하고 그냥 넘어갔던 모든 것들이 우리의 죄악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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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이런 참담한 결과를 내놓고 있구나. 아니, 누가 이런 교회에 가서, 누가 이런 그 어떤, 아니, 이단보다 못하잖아요, 지금. 미주 한인교회가 이제는 이런 어떤 저주받은, 지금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은 지금도 교회, 교회를 막 팔고 있거든요, 지금도. 근데 이제 그때랑 이때랑 다른 건 뭐냐면, 그때는 이제 팔십만 성도니까 교인들이 많았다고요. 그러니까 막, 응? 막 좀 뭐 경찰도 부르고 뭐 소방관도 부르겠지만 지금은 이제 교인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쉬워졌겠죠. 그러니까 더 쉽게 이게 이제 매각이라던가 이런 게 쉬워졌을 텐데. 근데 너무 아깝잖아요, 여러분. 지금이라도 미주 한인교회에 교회를 안 나오는 칠십 퍼센트의 백사십만이죠. 백사십만의 성도들이 다시 미주 한인교회에 올 수 있게, 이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싸움과 분쟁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미주 한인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되며 가슴을 치며 애통하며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이거 이게 이 그러니까 이렇게 맨 이게 지난 이십 년간 뭐 한 게 뭐냐 그러면은 건물 사고, 어? 목사랑 장로랑 혹은 목사랑 성도랑 막 싸우고, 거기서 싸우다가 갑자기 뭐 교회가 막 세포 분열하듯이 막 분열해가지고 막 다섯 개 그룹, 뭐 열 개 그룹, 뭐 열두 개 그룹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막 고소 고발하고 막 쪼개지고 나눠지고 교회 공중분해되고 뭐 이런 것들이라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더 이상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회개해야 됩니다. 반성해야 됩니다. 돌이켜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미주 한인교회에 이런 악습이 끊어지고 이제는 진짜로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한 번만 기회를 주셔서 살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